하루 사이에 새싹땅콩 많이 컸죠? 이 지금 파랗게 나오고 큰 거는 미리 물 주고 하면서 햇빛을 받아서 파란색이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순이 작은 거는 이제 노란색일 거예요. 이제 이것도 이제 물을 주면서 뚜껑을 열다 보면 이제 초록색으로 변하죠. 자, 위를 한번 볼까요? 어디 보자. 노란색도 보이죠? 근데 이게 머리가 전에 얘기한 대로 좀 이게 하얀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하다가 이제 이게 자주색처럼 보라색으로 변해요. 근데 보기는 그래도 오히려 이게 광합성이나 그런 걸로 해서 몸엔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건 제 생각이니까. 근데 저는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키워서 먹었는데 아직까지 이상이 없었어요. 자, 근데 이제는 오늘은 뿌리를 한번 볼까요? 어디 보자. 어디 잔뿌리가 얼마나 났나 한번 볼게요. 어디 보자. 아, 짜자자. 어휴. 잠깐만요. 제가 이게 비닐장갑을 껴가지고. 자, 잔뿌리가 제법 많이 났죠. 물론 긴 뿌리도 났는데 이렇게 잔뿌리가 많이 올라오는 게 좋대요. 이게 이 뿌리 쪽이 이게 이제 소야 사포닌이라고 홍삼보다 6배나 많다고 그래요. 확실한지 모르겠지만 농촌진흥청에서 발표를 했다 하니까 맞겠죠? 근데 잔뿌리를 더 많이 키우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밑받침에 물이 많이 없어야 잔뿌리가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물이 없으면, 습기가 없으면 얘들이 살려고 잔뿌리를 많이 내려요. 근데 이 잔뿌리는 소야 사포닌이 뼈 건강에 그렇게 좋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머리는 위에 좋고, 그리고 이제 줄기는 아스파라긴산이라고 왜 이제 숙취 해소나 해독력이 아주 뛰어나다 그러죠. 그게 이제 콩나물에도 많고 숙주에도 많이 있는데 이 새싹땅콩의 성분이 영 더 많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종합적으로 보면 사실은 새싹땅콩이 제일 낫긴 한데 이게 키우기가 이렇게 만만치는 않아요. 왜냐면 이제 습기나 곰팡이 이런 게 민감하기 때문에 이제 조심을 하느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까지만 키우고 이제 날이 선선해지면 그때 다시 키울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새싹땅콩 키울 때는 특히 그 곰팡이나 그 습기를 잘 조절해야 돼요. 지금 여기도 보면 이제 그 머리에 껍질이 이제 다 벗겨지죠. 물론 이걸 벗기면 더 이쁠 텐데, 내일은 내가 이제 껍질 지금 다 벗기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자, 오늘도 건강하시고 즐거운 주말 되세요.